예, 다 됐네요. 자, 카운트 드릴게요. 3, 2, 1, go go. 자, 광선 쪽으로 이동들 하시고. 악몽 잘 피하세요. 웬만하면 악몽 맞지 마시고. 딜루스 힐루스 잘 나니까. 자, 블러드는 첫 번째 나페이지 끝나고 바로 쓸게요, 그냥. 자, 탱님 1, 탱님 1, 스카이님 1. 자, 광선 바로 옆에 생겼네요. 자, 머리 살짝 돌려주시고. 자, 신기님 지금 우숙 한 번만 올릴게요. 악몽, 악몽. 자, 악몽 피하시고, 아, 나네. 자, 광선 뒤쪽에 생겼어요. 이동할게요. 자, 악몽 되도록이면 맞지 마시고. 자, 스카이님 1, 스카이님 1, 스카이님 힐. 자, 악몽 피하시고. 자, 나 놔요. 자, 나 놨어요. 자, 머리는 그대로 있을 것 같네요. 자, 머리 쪽으로 끌고 오세요. 쫄. 자, 다들 쫄, 쫄, 쫄 빠르게. 자, 지금도 해제 좀 늦어요. 해제 빠르게. 자, 브레스 나오니까 브레스 잘 맞으시고. 힐, 출롱 힐. 도정님 힐 좀 챙겨주시고. 자, 공포 오네요. 자, 불안정한 샷 빠르게 좀 잡아주시고. 제가 위치 전담해 드렸잖아요. 위치 전담한 거 지켜서 쫄 처리해주세요. 출롱 해제 제가 할게요, 그냥.
강보련님 헤드 좀 해주세요. 아이고. 자, 흑마님, 강보련님 빠르게 전부 드릴게요. 예, 일어났어요. 버프들 좀 챙겨주시고. 자, 태양의 숨결 와요. 자, 출롱 힐 빠르게 해주세요. 이번에 좀 밀릴 것 같은데. 자, 무체동 버프 빠르게. 자, 다시 반페이지 됐어요. 자, 불안정샷 마무리 지어주시고, 기둥 이쪽에 생겼네요. 자, 탱커님 이동해주시고. 자, 지금 블러드 올릴게요. 네, 블러드 올라갔어요. 빠르게 딜. 자, 악몽 피하시고. 아이고. 자, 태양광선 뒤쪽에 생겼네요. 저쪽 출렁꼬리 쪽에. 자, 이동할게요. 자, 악몽 피하시고. 자, 출렁 빠르게 딜. 자, 악몽 피하시고. 본진에 제가 그냥 버프 깔게요. 아이고. 헤드 감사합니다. 자, 뒤쪽에 생겼네요. 꼬리 뒤쪽에 이동할게요. 자, 딜 좀만 더. 딜 좀만 더. 아, 잡겠네, 이번에. 자, 나 11초. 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끝까지 집중 좀 해주시고.
자, 구체적 공포 대응 좀 할게요. 자, 출룡 해제, 출룡 해제, 출룡 해제. 자, 이제 브레스 쏩니다. 자, 신기님 집중해서 힐 좀 빠르게, 빡세게 해주세요. 출룡 1, 출룡 1. 예, 고생하셨습니다.
날 자유롭게 해줘서.